허니칩 씨, 선물과 축하 인사 잘 받았어요. 정말 너무너무 기뻐요. 응? 내가 작년에도 그렇게 말했어요? 음, 왜냐하면 정말 그렇게 기쁘니까요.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다음 생일이 기대된다고 말한 게 엊그제 같은데 눈 깜짝할 사이에 생일이 돌아왔잖아요. 그렇게 생각하면 내년 생일도 그리 멀지 않겠네요. 그러다 보면 어느새 남은 생의 모든 생일을 함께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멋지지 않나요? 옛날에는 생일이면 축하 인사를 받고 소원을 빌었어요. 그게 생일의 전부인 줄 알았죠. 하지만 당신은 내게 고맙다고 말해줬어요. 난 한 번도 이 세상에 태어난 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생각해 본 적 없어요. 기왕 태어난 거 좋아하는 일 하자. 기왕 하는 거 최고로 해내자. 그렇게만 생각했죠. 난 뒤돌아보지 않고 오직 앞만 보고 달렸어요. 당신이 나타나고 나서야 스스로 잠깐 쉬어도 괜찮다고 말하고 말도 안 되는 꿈들을 말하고 속으로 가장 듣고 싶었던 그 답을 말하게 됐어요. 역시 이 세상에 태어난 건 좋은 일이에요. 주기락의 생일은 정말 즐거웠고 그건 당신 덕분이에요.